염증이 화농성으로 크게 올라오는 것은 거의 없으나 굉장히 자잘하게 피부 전체에 깔리듯이 좁쌀 형태로 올라오는 여드름 환자의 압출 영상입니다. 맨손으로 피부 표면을 만져 면포의 형태를 파악한 후 압출이 필요한 면포와 그렇지 않은 면포를 구분합니다. 압출은 니들을 사용해 모공 방향에 맞춰 절개한 후 진행합니다. 멸균된 면봉을 사용하여 적당한 압으로 압출해줍니다. 이마에 있는 비개방성 면포도 제거하였습니다. 이처럼 건조감이 좋은 면포는 니들로 걷어내듯이 뽑아내면 더 깔끔합니다. 이분은 피부 안쪽에 농이 느껴지기는 하나 압출할 수 없는 형태의 면포가 많았습니다. 이런 경우 꼭 필요한 면포 이외는 무리해서 압출하지 말고 적절한 스킨케어와 치료를 통해 가라앉히는 것도 방법입니다. 압출킹 모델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. 무상으로 전문가의 압출 및 진정관리를 받고 싶은 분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